내일부터 연극 연습인데.
뮤지컬인가요?
아니, 이번엔 평소대로인데 배우 한 명이 뼈가 부러져서 말이야. 그 대신 내가 나가게 됐어.
아, 신기하네요.
혹시 보러 가도 되나요?
어, 상관없어. 좋아, 시작하자!
카시마, 기분 좋아 보이네?
응, 부장의 연기를 오랜만에 볼 수 있으니까.
카시마, 엄청 기뻐 보여. 왠지 나까지 기뻐지네.
아버님의 원수! 공주야 울지 마오. 마음은 언제나 당신과 함께.
진지하게 좀 해! 그럼 다음은 왕자의 친구였던 루돌프가 습격하는 장면부터.
어.
드디어! <laughs>
기다려라, 왕자! 내가 상대해주마. 그녀를 향한 너의 사랑을 여기서 보도록 할까?
우와, 선배 정말 못돼 보여. 안 돼, 지금 웃으면 혼난다. 참아야지. 노려봐라, 노려봐라. 너와는 싸우고 싶지 않았어, 루돌프.
야, 왕자, 악당 얼굴이잖아. 그럼 정정당당하게!
승부다!
하!
역시! 연극이 시작되니까 카시마 진짜 왕자님 같다!
분명 매일 연습해서 모든 움직임이 몸에 배어 있는 거겠지.
왜지? 여기서 쓰러뜨려야만 하는데 도저히 끝장낼 수가 없어.
젠장, 왜지? 여기서 쓰러져야 하는데 이 자식을 잡아 던지고 싶어!
자, 거기까지.
근데 두 사람 너무 합이 안 맞는 거 아니야?
다른 대역을 세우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다른 대역이라고 해도 그렇게 쉽게... 어? 노자키! 노자키는 어때, 루돌프?
에? 저 말인가요?
어! 뭐라 해도 이 녀석은 이 시나리오를 쓴 장본인. 누구보다 이 이야기를 이해하고 누구보다 캐릭터를 향한 애정이 깊겠지.
이런 단역이 있었나요? 이야, 내 검을 받아라!
완전 국어책 읽기다.
으아, 당했다.
엄청난 발연기야.
나 루돌프에겐 고향에 두고 온 하나뿐인 여동생이 있는데 그 녀석에게 뭐라 하는 게 좋지?
새로운 설정 만들지 마!
다음 화! 여동생 루시가 오빠의 원수를 갚기 위해 왕자에게 도전한다!
2차 창작하지 마!
잠깐만요. 교복을 입고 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의상을 입으면 저도 역할에 몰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지. 갈아입고 와.
아! 노자키의 연극 의상?
어? <laughs> 어?
맞는 게 이것밖에 없었어요.
하필이면 저런 모습이 되다니.
아, 기대했는데 아쉽겠어.
저러면 얼굴이 안 보여.
보고 싶냐? 이런 거라고!
선배, 이건 어떤 자세로 잡으면 되죠?
특별활동에서 한 적이 있잖아. 그렇게 하면 돼.
아...
자, 자세 잡아라, 루돌프!
하!
노자키의 특별활동은 유도예요.
진짜 곰 같다. 혹시 주변에 아는 사람 없어? 눈에 띄는 걸 좋아하고 근성 있는 녀석으로.
글쎄요, 떠오르질 않네요.
있어도 지금 당장은 부탁하기 어렵죠.
그리고 그쪽 사정도 있고요.
아, 그런가? 이럴 때 사탕 발린 소리를 하면 바로 걸려줄 것 같은 속이기 쉬운 녀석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말이야.
에? 에, 잠깐, 왜? 뭐야, 뭐냐고?
그건 있는 거냐?
뭐? 내가 연극? 그걸 내가 어떻게 해? 웃기지 마!
미코링 정말 잘 어울려.
사진 찍어도 되냐?
역시 내가 인정한 라이벌이네.
<laughs> 이봐, 이봐, 그만두라고. 야! 누가 속을 줄 알아? 너희 완전 바보 아니야? 이런 뻔한 수법에 속을 녀석이 어디에 있냐고!
미코링, 그쪽으로 자세 잡는 게 더 멋있어.
이렇게?
우우!
우와, 역시
왕자도 묻힐 것 같은 비주얼이야.
멋있어, 멋있어.
대단해.
미코시바, 좋아! 그런 기세야!
아!
아, 호리, 뭐 보는 거야?
어? 아니, 왠지 저 녀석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서.
카시마가 친구라서 그런 거 아니야? 나도 자주 봐.
그건 알고 있는데 뭐라고 할까. 내가 아는 녀석이랑 닮은 것 같은데. 생각보다 근성 있고 부끄럼도 많이 타고 금세 풀 죽고 고민도 많이 하는... 어! 마미코다!
대충 외운 것 같은데 한번 끝까지 해볼까?
어.
야!
아!
와, 왕자님이 이길 거란 걸 알고 있어도 무심코 응원하게 돼요.
어.
왕자님, 힘내!
그래. 저건 마미코가 아니라 미코시바야. 어! 위험하잖아. 그게 아니라 좀 더 허리에 힘주고. 좋아! 거기서 한 발 내딛고! 지금이다! 왕자 따위 박살내버려!
에? 대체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부장?
그래! 거기!